사울의 사자만 들어도 소름 끼치지 않겠어요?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나. 우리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은 뭐 하시나? 저런 인간 안 잡아가고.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겠죠. 귀신은 뭐 하나? 저런 인간 안 잡아가고. 저것도 인간인가? 인간의 탈을 쓰고 어찌 그럴 수가 있을까? 모든 절망이나 모든 저주나 모든 심판이나 모든 그 사람을 할 수 있는 모든 말을 다 쏟아부어도 속이 안 풀릴 것 같은 사람이 사울인 거예요. 꼴도 보기 싫은. 만나면 천년만년 재수 없을 것 같은 사람. 그런 인간인 거예요. 그런 인간에게 희망이 있겠어요? 그런 인간에게 뭔가 기대할 바가 있겠어요? 뭔가 그래도 좀 인간이니까 자비는 있겠지. 천만의 말씀이죠. 그렇게 보기에 절대로 변할 수 없고 그런 인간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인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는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? 그런 인간이었던 그 사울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셨는가? 사도행전 9장 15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. 이 사람 사울, 내 이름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. 기가 막히죠. 예? 하나님 제가 잘못 들은 거죠. 사울 맞아요? 그래, 그 사람 내 이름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. 아니, 그 박해자 사울 맞아요? 다 혹시 다른 사람 사울 하나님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? 아니, 그 사람 사울 내 이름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. 아니, 교회를 저렇게 핍박하고 우리 아버지를 끌고 가고 내 아내를 끌고 간 저 인간, 그 인간이 맞다고요? 하나님, 그래, 그 사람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. 사람들은 그를 교회를 잔멸하는 사람이요 있을 수 없는 인간이라고 치부했는데 하나님은 그를 사도라고 부르셨다. 하나님은 사울 같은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.